2월 8일 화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통치자들을 신뢰하지 말며 도움을 주지 못하는 사람의 아들도 신뢰하지 말라. 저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공허한 삶을 살지 않기로 결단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목적을 아는 확신 있는 삶을 살고 싶었습니다. 저는 제 삶을 다해 하나님을 신뢰하고 싶었습니다. 그저 다른 사람들이 다 하기 때문에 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제가 어떻게 알 수 있었겠습니까? 만일 제가 그분을 모른다면 어떻게 제 삶을 다해 그분을 신뢰할 수 있었겠습니까? 저는 성경을 공부하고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를 받아 그분의 진리의 계시 안으로 들어가야 했습니다. 성경은 결코 추측으로 쓰여진 책이 아닙니다. 저는 하나님이 저보다도 제 성공과 승리와 기쁨에 열정적이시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제가 스스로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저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러자 그분을 신뢰하며 제 꿈과 갈망과 추구를 내려놓고 그분의 신성한 계획을 따르는 것이 쉬워졌습니다. 당신의 신뢰를 이 세상의 실패한 시스템에 두지 마십시오. 당신의 소망을 정부나 사회나 어떤 당국에 두지 마십시오. 성경은 말합니다. 통치자에게 신뢰를 두기보다 주를 신뢰하는 것이 낫도다. 사람의 힘으로 하면 실패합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성공과 번영을 위해 사람이 만든 시스템이나 구조에 의존하여 살지 마십시오. 당신은 하나님을 믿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즉 그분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연습을 시작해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은 말합니다. 통치자들을 신뢰하지 말며 도움을 주지 못하는 사람의 아들도 신뢰하지 말라. 이어서 5절은 말합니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주 자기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는 행복하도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분의 말씀을 공부하십시오. 그분을 알아가십시오. 그분을 아는 것은 그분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안다면 그분께 전적으로 헌신할 것입니다. 당신은 결코 자신이 실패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실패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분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절대 어떤 것도 당신을 파괴하지 못하게 하실 것입니다. 세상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든지 상관없습니다. 당신은 그분이 당신을 돌보시고 모든 악에서 당신을 지키실 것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예레미야 17장 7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주를 신뢰하며 주를 소망으로 삼는 사람은 복이 있나니 그는 물가에 심은 나무 곧 뿌리를 강가로 뻗은 나무 같아서 더위가 오는 때를 보지 아니하며 잎이 푸르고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으며 열매 맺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리라. 우리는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을 소망으로 삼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항상 성공하며 우리에게 실패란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의 말씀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레미야 17장 8절 말씀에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열매를 맺는 일을 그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상황과 시대에 상관없이 항상 열매를 맺으며 성공하는 삶을 살아간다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잠언 3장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네 마음을 다하여 주를 신뢰하고 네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지어다. 네 모든 길에서 그분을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분께서 네 행로들을 지도하시리라. 우리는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신뢰하며 주님을 사랑합니다. 우리는 우리를 의지하거나 우리 자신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러함으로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마다, 선택마다, 중요한 사건마다 그 어느 때에나 주님은 우리의 삶을 지도하시고 인도하시며 최고의 삶을 우리가 살 수 있도록 함께 하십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당신의 사랑과 은혜와 친절에 감사드립니다. 내 안에 거하시며 내 삶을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영원히 영광스럽고 탁월한 삶을 살도록 아무런 의심 없이 당신을 신뢰하며 나를 당신의 보호하는 팔 안에 두며 당신의 주되심 아래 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